<laughs> 뭐야? 아, 보여주기 싫.
오셨어요. 오셨어요.
<laughs> 뭐야?
우는 법을 잊어버렸나요? 무거운 그대의 아픔을 눈물로
아, 반갑습니다.
네, 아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.
아, 무슨.
앉으시고. 너무 놀래켜드려가지고 제가.
연습하셨어요? 연습하셨어요?
연습이요?
네. 시간이 많이 없으실 텐데.
네. 나는 그대를 뒤로 한 채로 우리 사랑을 놓아요. 차오르는 나는 그대를 뒤로 한 채로 우리 사랑을 놓아요. 차오르는 추억을 엉클어들여.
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계속 연락을 계속 해주셔가지고.
그럼요. 근데 죄송하지만 이모티콘 좀 써주시면 안 돼요? 제가 <laughs> 혼내는 건 좋은데 뭔가 이게 그 뭐 다른 이모티콘 아예 없이 혹시 들어봤어요 지금?
네, 그래가지고.
본인 노래 들어봤어요?
<laughs>
지금 듣고 보내는 거예요? 뭐예요?
웃으면서 쓴 거예요. 웃으면서 쓴 거예요.
웃으면서 썼다고요?
웃으면서 쓴 거예요.
진짜 띄어쓰기는 왜 이렇게 잘해요? <laughs> 나 진짜 세종대왕인 줄 알았네. 아니 거의 뭐 문법은 약간 진짜 간담이 약간 서늘해졌다. 분위기를 이 답장을 보자마자 저도 이모티콘 다 뺐죠. 근데 이렇게 혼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맞는 느낌이던데? 딱 봤는데 이거 글이잖아요. 근데 저
<laughs>
<laughs>
아, 궁금해서.
또 나중에 속으로 혼내지 말고 지금 혼내세요.
아, <laughs> 속이 편해요. 속이 편해요.
아, <laughs> 저기 혼내요.
얼굴 안 볼 때. 근데 제가 막 중간에 흉내 내고 막 한 거 있잖아요.
네.
막 흉내 내서 막
맞아.
되돌려놓을 수 없는 그 되돌려놓을 수 없는 그 얘기.
그런 게, 아, 내가 진짜 이렇게 했네?
맞아요.
라고 들리세요?
전 좀 감동이었던 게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고쳐주신 버전을 또 불러주시잖아요.
아니, 감동받으라고 보낸 거 아닌데? <laughs>
그게 너무 학습이 효과가 들려요, 저는.
근데 그거가 다른 점이 들리세요? 어, 진짜요?
네.
그러면 왜 안 고치셨죠? 왜 안 고치셨죠?
<laughs>
근데 그거면은 이미 되게 많이 하신 거예요.
진짜.
아예 안 들리면 고칠 수도 없잖아요. 근데 들리시잖아요. 다른 점을.
맞아.
네.
근데 딱 그렇게 혼내주시니까 제가 정신을 빡 차린 것 같아요.
아, 성장하셨어.
그죠?
성장한 거예요.
Music Network, Mnet.